안녕하세요. 하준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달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업무 중 커뮤니케이션. 직장 생활이 즐겁다. 본인이 직장에서 일한 지 삼 년이 넘었다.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요. 직장 생활이 처음이다. 보고를 하면 삼 번 이상 수정한다. 타 부서와 업무를 할 때 내가 원하는 결과가 잘 나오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커뮤니케이션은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교, 직장 면접까지 묻고 답하는 방식의 커뮤니케이션으로 살아온 지 이십오 년이 지났으니 지금 와서 방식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짚어주는 포인트만 기억하고 실천한다면 여러분도 프로 직장인이 될 수 있습니다. 회사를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라면 주도적으로 일을 하기보다는 지시를 받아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부분은 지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지시를 하는 사람이 원하는 것이 있다는 뜻입니다.
우유 하나 사와. 그리고 달걀 있으면 여섯 개 사와.
알았어.
마트에서
어, 달걀이다.
남편은 우유를 여섯 개 사왔다.
오잉? 왜 우유를 여섯 개나 사왔어?
응? 달걀이 있길래 여섯 개 사왔지?
인터넷 유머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우라면 각각 몇 개씩 사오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은 우유 한 개와 달걀 여섯 개를 살 텐데 의도를 잘못 이해할 경우 우유를 여섯 개 사는 불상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은 직장 생활에도 자주 발생하곤 합니다. 그럴 때면 했던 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런 시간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는 행동하기 전 지시자의 의도를 명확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되물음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 타부서 사람에게 문의하거나 요청 또는 부탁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어떤 사람이 담당자인지 몰라서 난감했던 경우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가장 안 좋은 행동은 에라 모르겠다 하고 해당 부서에 전체 메일로 보내는 행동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 제가 돈이 필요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려고 한다고 가정해봅시다. 대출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많은 서류가 필요한데요. 관련 서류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하는데 담당자를 모른다고 해서 은행 대출부서 전체에 메일을 보낸다면 회신을 받을 수 있을까요? 회사도 같습니다. 부서 전체 메일을 보낸다면 타 부서에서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이상한 사람이라고 저를 생각할 것입니다. 정확하게 담당자를 파악해서 담당자에게 메일 또는 전화를 해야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담당자가 누군지 모르겠다? 해당 부서 직원에게 메신저나 전화 등으로 문의하면 친절하게 알려줄 것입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